이 선수도 좀 생각을 하면서 드리블을 할 필요가 있겠고요. 공격 제한 시간 13초 남아 있습니다. 김낙현, 최성훈 앞에 두고 석점포!
김낙현 선수의 장점이죠.
스캇, 김낙현 이동하면서 쏩니다. 들어갔어요. 두 개째.
지금도 최성훈 선수가 수비를 잘했고 터프 샷을 유도했거든요.
네.
김낙현 선수 무섭네요.
야, 이러면 최성훈 선수는 어떻게 막아야 되죠?
지금은 방법이 없습니다.
네. 다시 또 이제 경기 후반부에 모습을 드러낼 것 같습니다. 자, 정면 석점 세 개째 김낙현!
오우.
5초, 4초, 3초 점퍼 김낙현 2포인트!
김낙현 선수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스캇, 김낙현. 자, 받고 이동했는데 아무도 안 따라갑니다. 그러면 석점이 됩니다.
최성훈 선수가 끝까지 따라갔어야 됐습니다.
네.
김낙현 선수 정말 서커스 같은 슛이 한번 나오네요.
자, 이번에는 김낙현이 응수합니다. 김낙현 받고 옆으로 가서 쏩니다. 석점포!
지금 좋은 handoff 공격이 나왔고요. 지금 워니 선수가 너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모트리 선수는 스크린이 상당히 훌륭했고요. SK로서는 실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낙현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풀업 점퍼 정확합니다.
예.
김낙현 안으로 최성훈을 이기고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 23득점째. 전자랜드 공격. 김낙현 석점 던집니다. 오늘의 커리어 하이 게임. 김낙현이 본인의 커리어 하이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26득점.